왜 그래?
카레!
배웠냐?
점심 카레 어때?
아이씨, 나 놀랬네, 이 개씨. 야, 넌 인도식이 좋냐, 일본식이 좋냐?
쿠웨이트식.
존나 한국식이네. 내 거 돌려.
너무 많을 것 같은데?
왜 많지?
세 분 카레니까 여섯 분. 둘이 먹기엔 좀 과하지 않나?
<gasps>
아, 누나가 4명분 먹지? 오케이, 오케이.
야.
아, 미안. 적어서 그래?
야, 이 자식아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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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야, 이 자식아.
이싸!
야, 이 새끼야.
나는 면 넣어야지.
오호, 우동일 리가 없지, 제가. 라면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소면, 파스타, 당면. 야, 뭐 사과즙이야? 아, 그게 아니, 채. 아우, 씨.
와, 누나 요리사다.
아유, 씨, 쌍놈 새끼. 아유, 씨. 아, 야, 이 새끼야!
이거 아니야?
맞아.
정확하죠?
맞아, 이 새끼.
와.
아, 야야야야. 뭐야?
여름이잖아.
저희 먹었냐?
맛있겠는데?
맛있을 것 같아? 먹고 싶으면 얘기해.